십칠 위, 십팔 위, 십구 위, 이십 위는 결승에 못 가요. 토요일에 결승하거든요.
네.
네, 그 결승 무대에 설 수 없습니다.
멸망전 탈락해본 적 있어.
한 번도 없어요.
네, 그래서 하위권에 랭크가 된 팀들, 특히 이제 강등권에 있는 양세바의 팀은 원하는 성적을 내지 못했습니다.
아, 그렇죠.
그렇죠.
네, 지금 김성태 선수 이번에도 킬겟을 못했어요.
어.
오빠 긴장했어?
나는 약간 이런 거 즐기는 사람이지. 지금 아드레날린 약간 좀 분비되고 있어 지금.
아직 한 라운드가 남아있습니다. 네. 한 라운드 기적의 주인공이 누가 될까요?
그렇죠.
아직 한 발 남았다. 이번 못하면 욕하세요.
별풍선 팔십삼 개.
전체 순위 보시면요. 떨어진 네 팀이 결정이 됩니다.
아.
양세바 비주얼 넘버 십삼 점.
야, 일 점 차이, 일 점 차이. 일 점 차이.
네.
어, 김성태.
예. 순위에서 못하고 일 점 가져왔습니다. 양세바의 팀은요.
예, 초유의 그 야외 방송하고 올림픽 아트홀 와서 야외 방송하는 거 아닌가라는 부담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거든요.
아. 네. 예. 네. 아, 과연 이 팀의 운명이 좀 어떻게 될지.
네.
시작했다 얘들아. 맞아, 파이팅 하자, 파이팅!
파이팅, 파이팅.
가자. 아, 아, 알로.
이거 이 번도 뺏으러 올 가능성 되게 크거든.
뺏기면 그냥 뚜벅이로 능선 올라갈게, 아까 말대로.
응.
일단 뺏기는 거 말고 일단 먹는다고 가정해야 돼. 서클 완전 위로 탔다.
여기 군주 남아. 그럼 나 능선 올라갈 필요
아, 필요 없어.
여기 스르륵 있다.
우리 차 몇 대야?
두 대.
나 하나 한 대 있어.
선택할 수 있는 가지권이 가, 아, 그 가지수가 줄어들거든요.
네. 어, 영 점 일삼입니다.
음.
네.
일을 넘는 선수가 아무도 없어요.
아, 멤버
아니, 멤버는 진짜 좋은데.
화려한데.
혹, 혹시 몰라서 연료통 한 개 챙겨놨다. 필요한 사람 있으면 말해.
하나 챙겨놨어.
네, 그쪽 능선은 어차피 우리가 쓸 수 있어. 집에 있어.
누가 있냐? 아, 아, 뻐기, 아, 오토바이구나. 아, 아, 미안, 미안.
어, 뭐야?
오토바이.
지금 양세바의 팀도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성공을 했거든요.
그렇죠.
네, 양세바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.
네.
자, 근데 이게 어, 추락한 비행기는 검문 검색하기가 좀 까다롭거든요.
네.
나 비행기 왔어 왔어 비행기 들어왔어.
비행기 막자,
어, 비행기 있다. 비행기 고란에 들어와 있다.
어떡할 거야?
고란 고란.
한 칸 빼봐 일단 그럼.
뺀다.
이쪽 이쪽 이 번으로. 정면 미니소리 견제해줘.
바퀴 부서졌다 이거.
바퀴 부서져도 되니까 그냥, 그냥 정비하고 쟤네 쳐내 못 오게 어차피.
오케이.
그게 목적이야 우리.
오케이 오케이.
배율이 낮아가지고 차 싸움을 하기가 힘들다 우리 파밍이.
음.
성태형 좀 이따 이거 만약에 우리 이동할 때 버기 둘 타 수희랑. 아 오토바이
오케이.
음.
이거 오토바이 성태형이 타러 가고 경훈이 형한테 수희 저거 버기 혼자 타.
어.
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거 선택해야 돼.
홀드해?
홀드 할 건지 아니면 이번 들어갈 건지.
하고 싶은 대로 해.
어 그냥 홀딩 하자. 그럼 홀딩 잘 막아야 돼. 근데 이거 진짜 개개인 피지컬이 제일 중요해.
오케이.
여기 막을 거면.
오케이. 차 소리.
차소리 차소리.
집 집 집 위에 집.
오토바이 한 대밖에 안 살았다 우리 지금.
음. 버기 뒷바퀴 터진 거가.
어 뒷바퀴 터졌어.
어, 뒷바퀴.
자기장 바뀝니다. 중심으로 갈까? 사각장 쪽으로 가나요? 왼쪽으로 가나요?
정말 거슬리는.
와, 이러면 예, 지금 지금까지 경기 중에서 양세바의 팀 가장 좋은
오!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요.
그렇죠.
상황이 한 명도 잃지 않았죠?
네.
네 명 유지 중이죠?
지금 저기에 차량 도킹까지 잘 해놨고 소리도 안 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그냥 일 등 할 수 있고 이거
네. 어?
좋다.
서클 개 좋아.
서클 계좌 오케이.
서클 좋다.
어 들어갈 필요 없어.
다 막으면 돼 얘들아. 알겠지?
오케이, 막아보자.
비행기 내 말 들어봐. 비행기 어차피 또 안 나와.
어.
어.
집도 어차피 홀딩 찍을 거야.
어.
어.
뚜벅이로 이런 데 오는 거, 오는 것만 조심. 이 번 라인.
음.
내 뒤로 차 온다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다음 서클 때 약간 좀 이제 막아야 될 거야. 다음 서클 때.
어, 다음 서클 때 아웃 서클 되는 건 막아야 돼.
음.
숨죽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지금 이 매복 포인트 지금 잡고 있고 한 십 점 이상을 좀 해줘야 올라갈 수 있거든요.
예.
이쪽, 이쪽은요. 지금 십삼 점이기 때문에.
와, 이건 뭐 <laughs>
와, 이건 뭔가요?
이건 뭐죠?
이거 뭐죠?
자, 이거 슈팅 레인지 저지대 쪽에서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어서
아니, 네.
그렇죠.
네.
사실 그 비행기 쪽에서 싸움이 많이 나는 그런 자기장이 완성이 됐어요.
야.
가만히 있으면 됩니다.
와, 이게 이렇게 되나요?
네. 지금 빠뽀 선수가 노출되는 위치긴 한데 여기서 바위 그리고 도킹 잘
네.
네.
해놨으니까 엎드려 있기만 하면
네.
그렇죠.
돼요.
높은 지역에서 아래쪽 내려다보면서 상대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남쪽에서 북상할 가능성은 높지 않은 지역이에요.
와.
저 위치가.
음.
네.
사실 어, 양세바이 팀이 포친키에서 시작해서 천천히 안쪽으로 들어오다가 두 번째 서클 때 딱 중심으로 들어갔거든요.
네. 눈길? 양세바의 팀이 여기서 이 점만 더해 좀 올라가는데요. 와, 자기장 이거는
어... 자, 이거는 출발 팀이
이, 아니 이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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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림픽공원 자기장인데요?
네.
아니 올공에 잡혔는데 올공에.
네.
서클 개 좋아.
좋다, 서클 좋다.
슈팅 레인지 애들 다 나와야 되고.
서클 존나 좋다.
제발 할 수 있다, 제발. 차고에서 붙는 것도 조심해.
이거 뒤에 올라 아 올라가도 되냐? 오반가?
다들 말 좀 많이 해줘.
안 죽을 수 있으면 뭘 해도 돼. 안 죽을 수 있으면 뭘 해도 돼요.
야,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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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연막 친다.
아 내가 차고집에서 보여서 안 되겠다.
삼 번 쪽으로, 삼 번
내 정면으로
안전하게 할게.
쪽으로 차.
온다 차.
오케이.
저기 여기 여기 있던 애가 내려간 거야. 삼 번 쪽에 있던 애가.
나 다시 한 칸 뺄게.
음.
이거 우리 팀 더 와볼래 일로? 와봐. 다 와봐. 다 와.
다 오라고?
다 와.
차고집 삼 층? 어 갈게. 가는 중.
오라고 오라고 오라고.
가는 중.
와 와 와야 돼.
아 이거 오토바이 있다.
오토바이 타도 되잖아.
오토바이 안 타고 뛰어와. 뛰어와도 되잖아.
어, 뛰어오면 되잖아.
어, 뛰어와줘.
와봐.
이거 얘네 힘 별로 안 세.
어디 쪽 보고. 이 번?
그냥 우리 쪽으로 와줘, 그냥 형. 이거 이 번 밀게.
오케이, 왔어.
빨리 와줘, 빨리.
최대한 바로 뛰는 중. 왔어, 나 왔어.
어, 이거 경훈이 형 쪽으로 가서 같이 오른쪽 깎아.
오케이.
경훈이 형 서, 해줘. 빨리.
간다 지금.
같이.
오케이. 차 터졌는데 말해.
나 이거 피 한번 감아야 돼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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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
차, 차
어, 그쪽 라인에
차.
뒤에, 차 뒤에, 차 뒤에.
있어. 형, 이거 푸시해야 돼, 슬슬.
폭탄 까, 폭탄 까.
아, 안 해도 되겠다. 거기 홀딩 찍어도 되고.
하기절.
야, 밑으로 빠져, 밑으로.
야, 나 하나 더 기절.
밀자, 이거 셋이 밀자, 지금 이제.
누가 났었냐?
나 연막 하나 펴줘, 수의사.
확인했어.
깠어. 내가 깠어. 밑에 있어, 밑에, 밑에.
어, 이거 천천히 둘이 하면서 나 살려도 돼, 그럼.
수의사 살려.
쓸어버리는 거 아닌가요?
두 명 기절했고 여기는 네 명.
로자르만 남아있어요.
네, 로자르 위험한데요.
네, 자기장 좀 아래쪽으로 잡혔고요.
자, 그리고 알로아, 알로아, 알로아!
하나 하나 한 명 잡아줘요. 알로 알로 알로. 확킬 내나요? 확킬 내나요? 확킬 중요합니다. 아, 빠포.
자, 수희씨 다시 한번 눕혔고
예, 삼쿼드 탈락!
네.
그리고 빠뽀 기절.
탈락됐고. 네.
예, 알로아, 알로아 일 킬.
지상과 알로아의 샷 대결.
킬이 중요해요. 킬이.
한 칸 빠져서 삼 번 라인으로 각 벌려. 이렇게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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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라인.
오케이,
다
확인 확인.
오케이.
어, 우리 이미.
벌려가지고 얘네 잠궈.
오케이.
그리고 위에 차 소리 들렸다. 차고 애들 빠진 거. 조심해.
어.
우측 각 내가 막아줄 테니까 알아서 자리 잡아.
아, 오케이.
이게 차고
그리고 우측 아래
확인, 확인, 확인.
오른쪽만 봐.
봐.
그래야.
자기장 줄 때까지만 우측 아래 조금씩 봐.
오케이, 확인.
어, 차고만 봐.
여기 대위팀.
오케이, 나 최대한 왼쪽 각 보는 중. 확인했어, 확인했어.
밑에 세 명, 밑에 세 명. 일 번 쪽 세 명. 오케이.
이거 경훈이 형이랑 형이 다 쏴.
어.
그거 쏴줘야 돼.
줘야 돼.
나 있었어 아니다.
다시야, 터진 다시야. 빠뽀 터진 다시야 쪽에 한 명.
그 폭, 그 폭 있어?
그 다음에 연막 쪽 둘.
폭, 폭, 폭.
있어, 하나 있어, 하나 있어.
떨궈, 떨궈, 떨궈. 나 칠탄도 좀만 줘봐.
왜 죽, 뭐야?
나 실, 어, 최대한 줘.
나 이거 서클 들어가서 죽었어.
형 그런 거 말을 하라니까?
자리 잡지, 여기. 나무, 나무, 나무.
나 연막 하나 더 깔.
나무 뒤.
어, 연막 깎게 해서.
어?
자, 과연 이번 라운드 우승을 차지할지.
저는 김성태가 그냥 아래쪽 본대와 좀 합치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살짝 예, 한 발
여기 나무네요.
수희야, 여기, 여기 깨줘, 여기.
물러나서.
어,
네.
자, 오른쪽 나무.
저기 셋이야. 오케이, 확인.
오른쪽 나무 알아, 오른쪽 나무 알아. 돌, 바위부터 보게.
돌 여기 여기 돌 뒤에 두 명.
나 이제 연막 없어.
여 오른쪽 나무.
수희야, 내 쪽, 가줘. 필이야. 천천히 쏴, 그냥. 배율 잡고 있다.
배율 없어, 배율 없어.
계절.
어, 천천히 쏴. 여기 자기장 끝에 있어, 딱 끝에. 내 핑.
와야 돼, 와야 돼.
오른쪽으로 기는 중이야, 수희야.
확킬 냈다.
수희야, 이거 그냥 잡으면 돼. 피 딱 일이야. 딱 여기, 내 핑. 어.
아.
괜찮아 형, 형 괜찮아. 걔만 잡으면 돼. 걔만 잡, 걔만 잡으면 일 대일.
형, 왼쪽 위 개피야.
형 일 대일 왼쪽 위 일 대일.
형, 내 핑, 내 핑. 이 번 형, 앞에 나무까지 땡겨.
자, 그러면 수희 선수 살리기 전에 발동규 선수가 뛰어오면 일 대
땡겨도 돼, 형.
그렇죠.
일입니다.
조용히 해봐.
일 대 일입니다.
왼쪽, 왼쪽.
일 대 일!
다 보인다. 보이지?
발동규,
정면 형 보인다.
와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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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김성태, 발동규, 김성태, 김성태,
형, 앞나무 붙었어. 형, 앞나무.
일 대 일!
발동규 일 대 일 대 일 대 일.
발동규 남기고.
나무 끼고
자, 자, 투척 무기는 화염병이
점자,
일 대 일 대 일 대 일 일 대 일
있는데
네, 점자기장 비슷하거든요.
던져주고.
대연막, 이거
형, 화염병.
예, 여기서 음료 한 잔의 여유.
연막이다.
김성태.
자, 화염병 김성태.
화염병, 화염병. 오!
화염병 다,
이거 번져 무조건 번져.
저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.
어?
자,
다,
어, 백스
백스텝, 백스텝, 백스텝,
다 온 거 아니야? 안 나왔어요, 안 나왔어요, 안 나왔어요.
백스 나오나 나오나요?
백스텝.
나이다!
나이스!
와, 역시 레전드!
와! 마지막에 불리했는데!
와, 이걸 김성태가 지금까지 보여주지 못했던 이유는 마지막에 결승 올라가기 위해서 김성태 삼 킬로.
네! 그렇죠! 네!
난, 난 진짜.
항상샤붕봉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누가 인공눈물 넣으래?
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자, 연결 한번 해보- 해보겠습니다.
야오냐, 역겹다.
아니, 지금 다, 다들 울고 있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 어, 이게 진짜 이게
안녕하세요.
별풍선 열
가능.
네 명 다?
개 감사합니다.
오늘 진짜 안 풀리면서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서 지금 올라갔잖아요.
네네.
희망이 있었습니까? 그냥 사, 삼, 두 번째 라운드까지 끝나고 난 다음에 네.
희망이 안 보였습니다.
그 마지막에 일 대 상황에서 좀 이게 마음고생 심했죠, 김성태.
님 별풍선 열 개.
예, 저는 이번 멸망전이 제일 힘들었습니다.
에틴 님 별풍선 팔십삼 개 감사합니다.
이번 멸망전.
이음소리 뭐냐 아우 토하지 마.
억집이라고 지금 채팅방에는.
아, 아닙니다. 이건 기쁨의 눈물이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
기쁨의 눈물 맞죠?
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좋은 거 맞죠, 지금요? 아니 잠깐만, 수인님.
네.
지금까지 상황에서 너무 오늘 감동적이었어요?
어, 저 진짜 벌써 못 보는 줄 알았어요.
어.
아니, 억집입니다. 억집. 저거는. 예, 시청자 채널 억집이고.
저
<laughs>
아, 저 오케이. 예, 그러면 이제 서로가 좀 아끼면서 토닥거리는 그런 치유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
예. 예, 결승은 기대하지 마세요. 저희는 여기 만족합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예.
기대 기대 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기대 접겠습니다.
예, 예, 너무, 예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어.
Like a Hellcat.